안녕하세요. 카 엑스테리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형 쌍용 렉스턴을 자세히 살펴보려 합니다. 쌍용의 플래그십 SUV로서 렉스턴은 수년간 진화를 거듭해왔으며 이번 2026년형 모델은 그 중에서도 가장 대담하고 프리미엄한 디자인 변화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facelift를 넘어 전체적인 비율과 감각, 그리고 디테일까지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완전히 새롭게 바뀐 전면부입니다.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은 이제 더욱 넓고 직각에 가깝게 세워졌으며 블랙 high glossy 또는 새틴 크롬 마감으로 마무리되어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그릴 내부의 mesh 패턴은 입체감이 강조된 구조로 SUV다운 강인함과 깊이를 동시에 느끼게 해줍니다. 양옆에는 새롭게 디자인된 full LED 헤드램프가 위치해 있으며 얇고 날카로운 형태로 현대적인 느낌을 배가시킵니다. 주간 주행등 DRL은 전면 펜더 쪽으로 살짝 뻗어나가며 차체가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하단 범퍼는 더욱 스포티하게 다듬어졌으며 커진 에어 intake와 세로형 side vent가 역동적인 인상을 더합니다. 측면에서는 전체 실루엣이 보다 정제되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직선으로 길게 뻗은 shoulder line은 전면에서 후면까지 자연스럽게 연결되며 차체의 안정감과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휠 아치 부분은 더욱 각이 살아있는 형태로 다듬어졌고 새롭게 적용된 20인치 다이아몬드 컷 알로이 휠은 강인함과 세련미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창문 라인을 따라 이어지는 크롬 벨트 라인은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블랙아웃된 pillar는 floating roof 효과를 연출합니다. Roof rail은 슬림해졌지만 기능은 유지되고 있으며 선택 사양인 전동 side step과 새틴 크롬 도어 핸들은 실용성과 고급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후면부는 기존 모델과 완전히 다른 감각으로 재탄생했습니다. 트렁크 도어는 더욱 입체적이고 균형 잡힌 형태로 다듬어졌으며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바로 full LED tail lamp입니다. 슬림해진 tail lamp는 이제 한 줄의 light bar로 양쪽을 연결하며 야간 주행 시 강렬하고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연출합니다. 범퍼 하단부는 투톤 컬러로 마감되어 있으며 실버 skid plate와 가짜 배기구 장식, 세로형 반사판이 시각적인 높이감을 더합니다. Roof 스포일러와 shark fin 안테나는 스포티함과 공기역학적 요소를 동시에 고려한 디자인입니다. 색상 옵션도 한층 다양해졌습니다. Urban Bronze, Glacier Silver, Midnight Blue, Crimson Red와 같은 새로운 메탈릭 컬러들이 추가되었으며 블랙 high glossy trim과 조합되어 한층 고급스러운 외관을 완성합니다. 로고 배지와 하단 matte black cladding까지 모든 디테일이 정돈된 미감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렉스턴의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훨씬 더 완성도 높고 통일감이 느껴집니다. 이전 세대들에서 느껴지던 브랜드 간 디자인 차용의 흔적은 이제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 대신 고유의 정체성과 자신감 있는 디자인 언어가 자리 잡았습니다. 후드의 캐릭터 라인부터 테일게이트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SUV로서의 존재감을 제대로 보여줍니다. 제26년형 쌍용 렉스턴은 이제 단순한 실용적인 SUV를 넘어서 고급스러운 외관과 강인한 인상을 동시에 갖춘 모델로 거듭났습니다. 경쟁 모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뿐 아니라 오히려 디자인 면에서는 더욱 앞서 나가는 모습도 보입니다. 정차 중이든 주행 중이든 이 차량은 단연코 시선을 끌 수밖에 없습니다. 소리치지 않아도 외관 디자인만으로 충분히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런 SUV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카 엑스테리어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가장 흥미로운 자동차 외관 디자인을 깊이 있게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